안녕하세요. 수능영어 문장톡톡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쉬워서 안다고 생각하기 쉬운 sharp의 다른 뜻을 수능 기출 문장을 통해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배웠던 sharp, 날카로운 뾰족한, a sharp knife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이 말고도 다른 뜻이 많아요. 자, 이것을 감각에 적용한다면 a sharp pain 하면 엄청난 고통. 하지만 sharp가 수능에서는 선명한, 뚜렷한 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a sharp outline 하면 뚜렷한 개요, 뚜렷한 윤곽. 그리고 예리한 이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Sharp eyes, 예리한 눈매, sharp insight, 예리한 통찰력. 그리고 영리한, 약삭빠른 이란 뜻이 있어서 a sharp lawyer 이렇게 하면 영리한 변호사 이렇게 됩니다. 날카로운 이라는 뜻을 적용하면 선명한, 뚜렷한, 예리한, 영리한 이란 뜻을 유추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날카로운, 뾰족한 에만 너무 주의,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해석이 웃긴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경우가 있겠죠. Sharp separation, 뾰족한 분리, sharp division, 날카로운 분할. 문장에서 이렇게 될 경우 어, 문맥을 흐리고 갑자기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sharp에 선명한, 뚜렷한, 예리한, 영리한, 약삭빠른 이라는 뜻이 있다는 걸 짚어주세요. 자, 그러면 기출 문장을 통해서 sharp의 쓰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Although we'd like to think that our minds are sharp enough to always make good decisions with the greatest efficiency, they just aren't. 자, 우선 이렇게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괄호를 치겠습니다. 그리고 efficiency라는 거는 효율성이라는 뜻이에요. 자, 비록 우리가 생각하기 쉽다. 우리가 똑똑하다고 충분히 좋은 결정을 할 만큼 아주 최선의 효율성을 가지고 생각하기 쉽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 자, 여기에서의 sharp는 현명한, 똑똑한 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sharp insights were not accepted because they did not explain the problems. 자, 여기에서는 그의 날카로운 통찰력 혹은 예리한 통찰력은 받아들여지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문제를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날카로운 이라고 해도 문맥상 맞지만 그래도 아, 예리한 이라고 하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세 번째 지문 보시겠습니다. The contact between the basement complex and sedimentary cover is often very sharp and is sometimes evident as a line of springs. 자, 여기에서 보시면 우선 basement complex, sedimentary cover 이런 것들은 어, 기저지층, 퇴적층이란 뜻인데 이거는 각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문제 푸실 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contact, 접촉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보면 기저지층과 퇴적층 사이의 접촉이 매우 날카로워서, 자, 여기에서는 날카롭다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선명한이라는 뜻으로 쓰인 것입니다. 선명한, 분명한, 뚜렷한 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항상 뾰족한 이라고 해석을 하면 해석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접촉이 분명하고 and is sometimes evident, 명확하다 as a line of springs. 여기서 spring은 봄이 아니겠죠? 강물, 샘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샘줄기로서 분명하다라고 쓰였습니다. 자, 네 번째 지문 보시겠습니다. In the case of climate change, the sharp divisions of time into past, present, and future has been misleading. 자, climate change 요즘 수능에 많이 나오는 거죠. 기후 변화의 경우에 sharp division, division 하면 분할 이런 뜻이죠. 뾰족한 분할? 자, 여기에서도 뾰족한이라고 하면 또 말이 어색하죠? 여기 경우에서도 분명한이라고 쓰이셔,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구분하는 것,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로 분명하게 구분하는 것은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켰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예문 보시겠습니다. When entering a city park, people often imagine a sharp separation from street, cars and buildings. 자, 도시 공원에 진입할 때 사람들은 종종 상상합니다. 뾰족한 구분? 아니겠죠? 여기에서도 분명한이라고 쓰였습니다. 분명한 구분을 상상한다. 길과 차와 빌딩. 자, 예문을 모으다 보니까 분명한이라고 쓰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 말은 수능에서는 sharp를 뾰족한, 날카로운 이라고 주로 나오기보다는 분명한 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예문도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넘기기 쉬운 sharp의 다양한 뜻 알아봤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다양한 뜻을 가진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차차 이런 단어들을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오늘도 목표에 한 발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You are one step closer to your goal today. Well done, everyone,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